상지스럽다는 느낌이 들고요. 먼저 여기가 지금 거실이에요. 거실을 보시면 층고가 2.94m로 요 층고는 바꿀 수가 없잖아요. 입지랑 층고는 전 또 이런 상위 고급 주택, 하이엔드 이런 주택에서는 또 이런 층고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갈 수 있는 것들은 다시 갈아엎을 수 있지만 입지랑 이런 층고, 이런 주차장 개수 이런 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한번 보시면 소리가 울려요. <laughs> 보시면 여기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주방 가구들은 지메틱이에요. 또 지메틱이 역사가 93년 정도 됐더라고요. 요 지메틱 중에서도 최고가 라인의 지금 제품들을 보실 수 있고요. 이게 주방이 이게 다는 아니고요. 자, 보시면 여기 서브 주방이 있어요. 여기 손잡이 있는 공간이 서브 공간인데요. 지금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또 몇 중 유리가 지금 4중 유리 정도 되는 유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여기 보이시는 거는 서브제로 냉장고인데요. 이게 지금 스텐 메탈로 유명하더라고요. 이렇게 서랍식으로 안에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요거 지금 요 위에 보시는 것은 세라믹 상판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요거 지금 한스브로의 수전인데요. 요 수전 같은 경우는 물줄기가 두 가지가 나와요. 예, 하나는 이렇게 하시면 그냥 일반 물줄기고요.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과일 씻는 물줄기 10인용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의 주방이 되어 있고요. 밀레 와인셀러 있고요. 밀레 전기 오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드레스룸 또 상지의 또 강점인데 일단 화장대 먼저 보실게요. 화장대는 이런 대리석으로 일단 포인트를 줬어요. 밋밋한 느낌의 이런 포인트를 줬고 보시면 이렇게 화장대, 화장대 하나도 진짜 너무 좋네요. 이런 문짝은 다 똑같이 원래 색깔로 쫙 들어갔고요. 와, 일단 들어오시면 공간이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. 샤워할 수 있는 공간, 변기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있고 유리 문으로 나눠져 있고요. 오, 이 타일 색깔이 너무 고급지네요. 약간 금빛 나는 이런 타일 색깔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드레스룸이 양쪽으로 쏙 폴딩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자리 차지 안 하게 들어오셨을 때 짠 보시면 드레스룸이 9m가 넘어요. 이 지금 화장대 앞부터 지금 드레스룸 끝까지가 9.4m, 9.4m의 와, 긴 공간이라 와, 또 장점이 높이가 높아가지고 위에 수납할 수 있는 또 이 선반이 하나 더 있어요.